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권력 무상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권력 무상, 아, 무상이란 힘이나 권력이 헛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권력이 있으면 그 권력에 사람도 모이고 물질도 모입니다. 하지만 권력의 중심에서 조금씩 멀어지는 순간 곁에 있던 물질이나 사람은 썰물 빠지듯 쭉 빠지는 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권력이라도 경험한 사람은 그 권력을 잃지 않기 위하여서 노력을 하고 또한 권력을 잃었으면 되찾기 위하여서 무던히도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제대로 된 정치인이라면요, 이 권력의 중심에만 있으려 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어, 권력을 추구할 때와 권력을 놓을 때를 잘 알아서 본인이 바른 모습의 행동을 가져가 오랫동안 영향을, 좋은 모습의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하려고 애쓰는 것이죠. 그것이 제대로 된 정치인인 것입니다. 권력만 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권력을 통하여서, 경험을 통하여서 이루었던 본인의 삶을 좋은 데 쓰기 위하여서 애쓰는 영혼, 권력에서 조금 멀어졌다 할지라도 사회에 자신의 능을, 자신의 경험을 비추어서 좋은 결말을 끌기 위한 애씀을 보이는 것이 제대로 된 정치인입니다. 그래서 자리에 고집하지 않는 것이죠. 어, 여러분은 욕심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그 욕심 나쁜 거 아닙니다. 어떤 것을 추구하고 갈망하고 갖는 것, 이왕이면 우리가 갖는 욕심이라 하면 힘이나 물질이나 권력이나 힘이나 자리에 대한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욕심이나 선한 영향에 대한 욕심이나 사랑에 대한 욕심이 있길 소망합니다. 그 모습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성도의 모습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윗이 광야로 가는 모습을 지금 등장합니다. 다윗은 인생 가운데 왕궁에도 있는 날이 많았지만 광야에도 있는 시간이 상당했습니다. 이, 어, 다윗의 인생을 크게 보면 두 번 광야의 인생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가 언제냐? 바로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서 광야에 숨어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는 그래도 꿈이 있었고 다윗이 젊은 시절이었기 때문에 견딜 만한 힘도 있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함께했던 육백 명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를, 새로운 세-, 어, 세상을 꿈꾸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때가 되자 하나님은 다윗을 헤브론에 있는 유다지파의 왕으로 세우셨고 칠 년 반 동안 다윗은 유다지파의 왕으로 통치했죠. 그 이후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고 이스라엘 전체 열두 지파의 왕으로 다윗이 등극합니다. 그 이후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승승장구합니다. 하는 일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승리를 허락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땅을 넘어서 주변 열방을 향하여서도 또한 다 모든 사람들이 다윗의 칼 앞에 무릎을 꿇는 일이 발생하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큰 힘이 되었음을 다윗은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정점의 시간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어, 밧세바 사건 이후로 다윗의 권력이 누수 현상이 발생합니다. 밧세바 사건 이후로 요압과 또한 핵심 참모들이 다윗의 말을 듣지 않기 시작해요. 게다가 어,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이후 어, 다윗은 압살롬을 품지 않는 모습이 등장해요. 아들을 향하여서 징계와 용서 이 두 가지를 다 놓쳐버린 다윗은 압살롬 마음에 큰 상처를 주게 되었고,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을 어, 미워하며 배신하겠다는 마음을 갖게 돼요. 그래서 아버지 것을 다 뺐죠. 왕위도 뺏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 다윗은 두 번째 광야 생활을 하기 위해서 걸어가는 과정이 오늘 본문에 나와요. 아들에게 왕위를 빼앗기고 광야로 다시금 도망가는 그 모습이요. 오늘은 다윗이 왕위를 내려놓고 광야로 걸어가는 과정 가운데 두 사람을 만납니다. 이 두 명을 통하여서 권력의 무상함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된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다윗을 광야로 이끌어 가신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그런 핵심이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다윗이 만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시바라는 인물입니다. 시바. 이 시바가 누구냐? 바로 다윗이 거두었던 므비보셋의 종이었어요. 시바가 어, 광야로 떠나가는 다윗을 향하여서 무언가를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던 것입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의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만든지라. 아멘. 므비보셋이 자신의 종 시바에게 시켜서 다윗에게 음식을 전달하는 것이죠. 여러분 잘 기억하실 텐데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어, 망한 사울 일가의 남은 후손이었는데 다윗이 그 영혼을 거두어서 할아버지 땅을 다 복권시켜주고 회복시켜주고 왕의 식탁에 함께 참여해서 식사할 수 있을 만큼의 상황들을 만들어 놓고, 놓게 되었죠. 그런데 이 므비보셋이 다윗이 광야로 이렇게 도망가는 과정 가운데 자신은 나와보지 않고 어, 먹을 것을 준비해서 종 시바에게 떠넘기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보여져요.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먹을 것만 챙겨줘도 참 좋은데 이왕이면 어, 같이 나와서 본인을 좀 얼굴 좀 보여줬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얼굴을 보여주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이 시바에게 네 주인 어디 있느냐라고 묻죠. 그때 시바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삼 절 말씀이에요. 왕이 이르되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다윗이 쫓겨나니까는요, 므비보셋이 무슨 말을 했냐? 이제 내 아버지와 할아버지 나라가 되찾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시바가 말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 말은 거짓말이에요. 시바가 자신의 주인이었던 므비보셋을 모함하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종 시바의 말을 듣고 서운했고 화가 났죠. 내가 아버지와의 언약을 기억하여서 그 숨어있던 다리 절었던 참 몰락한 사울, 어, 사울 집안의 한 영혼을 택하여서 이렇게 선대하고 복권시키고 회복시켜줬는데 어찌 나에게 이렇게 홀대하는가라고 생각했을 것이에요. 좀 서운하네, 가슴 아프네, 화가 나네, 이런 감정을 품고 다윗은 광야로 갔을 것입니다. 또한 광야, 다윗이 광야로 갈 때 한 사람을 더 만나요. 바로 그 이름은 시므이란 영혼이에요. 시므이가 누구냐? 몰락한 사울 왕가의 한 영혼으로서 사울과는 먼 친척벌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므이가 광야로 도망치는 다윗을 향하여서 저주하고 돌팔매질까지 합니다. 이때 다윗을 호위하던 아비새가 다윗에게 저 시므이의 목을 베오겠다라고 말하죠. 그때 다윗이 아비새에게 말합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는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아멘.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라. 무슨 말이에요? 다윗은 그 시므이의 입에서 나오는 그 거친 말, 저주와 같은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자신을 책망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자신을 광야로 몰아가시는 그 뜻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듣기는 따갑죠. 듣기 싫죠. 가슴 아프지만 하나님의 그 책망함을 들음으로써 다시금 본인의 마음을 다시금 환기시키고 주님의 뜻을 알아가려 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다윗의 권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왕이 되어서 승승장구했고 여러 가지 것들을 누렸고 큰 왕이 되었던 다윗이요. 그 이후 사람에게 둘러싸였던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은 물질에 둘러싸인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안타깝게도 초심을 잃고 목자의 의식을 잃어버렸던 다윗이었죠. 그래서 그 욕심 때문에 자신의 양이었던 우리아도 죽이고 그의 부인도 뺏는 다윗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눈물의 회개를 다 받으시고 용서와 징계로 그를 사랑으로 보듬었지만 정작 다윗은 자신의 아들 압살롬을 용서와 징계로 안지 못하고 방치했던 인물이 다윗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을 하나님은 다시금 광야로 몰아서 초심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그를 사랑했다는 마음을 확인시키시며 다윗의 신앙을 다시금 불러일으키기 위하여서 그를 끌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다윗은 이 시므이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뜻을 알고 있는 것이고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광야를 좋아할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신앙인들은 매일같이 억지로 자발적으로 그 영적 광야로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어, 작은 성공이나 어, 작은 어떠한 성취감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삶의 목적도 빼앗겨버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영혼이 아니라 물질의 장막과 사람의 장막, 성공에 동-, 도취되어서 모든 것을 다 까먹어버리는 어리석은 영혼이 아니라 영적인 장, 어, 광야, 즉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잘 알아갈 수 있고 품을 수 있는 그런 영혼이 되어야 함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도취되어서 주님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목적을 상실해버리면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던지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다시금 영적 광야를 회복하여서 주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을 회복할 수 있기를, 하나님께 묻고 듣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성도의 모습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신앙을 매일매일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영적 광야 안에서 하나님을 찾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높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있는 그 하루가 여러분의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눈앞에 이뤄놓았던 것, 내가 건설해 놓았던 것, 만들어 놓은 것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 귀한 은혜의 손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허락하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도우셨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찾고 주님께 묻고 응답을 듣고 주님을 찬양하며 성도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놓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오니 우리와 함께 하소서. 모든 걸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